혹시 아직도 핸드폰 카메라를 사진 찍는 데만 사용하시나요? 놀랍게 달라진 기능을 사용하면 언제 어디서든지 인터넷으로 들어가지 않고도 궁금한 것이 있으면 뭐든 바로 검색해 볼 수 있다는 거 모르셨죠? 오늘은 남들 다 아는 기능 말고 우리 생활을 획기적으로 편리하게 해주는 카메라 기능 함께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스마트하게 해결해 볼까요? 생활의 불편함을 싹 정리해드리는 스마트 하니맘입니다. 오늘은 시니어분들도 아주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스마트폰 카메라 꿀팁 다섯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사진을 더 예쁘고 빠르고 간편하게 찍을 뿐만 아니라 아주 신박한 기능까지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하나씩 같이 해볼까요? 일. 카메라로 자동 검색. 구글렌즈. 지난번 베트남에서 먹었는데 이 음식 이름이 뭐였더라? 이미 찍어둔 사진을 보다가 또는 인터넷 검색 중에 화면에 보이는 무언가가 궁금할 때는 화면 아래 가운데 있는 홈 버튼을 길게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잠시 후 화면 아래에 구글 검색창이 뜨거나 화면 내용 분석 기능이 실행될 거예요. 이때 궁금한 부분을 손가락으로 툭 치거나 살짝 원을 그려 선택하면 꽃 이름, 음식 정보, 제품 브랜드까지 관련 정보가 바로 나옵니다. 만약 이 기능이 작동하지 않는다면 따로 설정이 필요할 수 있어요. 설정 화면에서 아래로 천천히 내리다 보면 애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여기 들어가신 다음 기본 앱 선택이라는 항목을 누르세요. 디지털 어시스턴트 앱으로 들어가 화면 이미지 분석 버튼을 눌러 활성화해 주시면 됩니다. 한 가지 더. 이 꽃 너무 예쁜데 이름이 뭐지? 궁금할 땐 카메라 앱으로 들어가 홈 버튼을 꾹 누른 후 화면에서 영역 지정만 해주면 뭐든 바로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뿐 아니에요. 해외여행 중에 간판이나 외국어 메뉴판을 비추면 자동으로 번역까지 해주는 기능도 있어요. 렌즈 화면 아래쪽에 번역 버튼을 눌러보세요. 영어든 베트남어든 뭐든지 우리말로 바로 바꿔줍니다. 따로 번역 앱을 열 필요가 없으니 저는 개인적으로 이 기능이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일부 최신 폰들에 있는 이 기능은 휴대폰 기종이나 카메라 앱 버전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한번 카메라를 켜고 주변 사물을 비춰보면서 이런 기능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이. 카메라 바로 켜기. 방금 우리 한이 너무 이뻤는데 폰을 꺼내는 사이 그 순간이 지나가 버리곤 하죠. 급할 땐 더 이상 화면 켜고 카메라 앱 누르고 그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이젠 핸드폰 화면 안 열고도 바로 찍을 수 있어요. 스마트폰 옆에 있는 전원 버튼을 딸깍딸깍 두 번만 눌러주세요. 그럼 핸드폰 화면이 꺼져 있든 다른 앱을 보고 있든 바로 카메라가 켜집니다. 같이 설정해 볼까요? 먼저 화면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세요. 톱니바퀴 설정 누르시고 아래로 조금 내리시면 유용한 기능 항목이 보여요. 클릭해서 측면 버튼으로 들어가 주세요. 두 번 누르기 기능을 터치에 설정해주면 끝. 이미 설정이 되어 있는 분들은 이제 놓치는 장면 없이 찰나의 순간도 딱 잡으실 수 있어요. 삼. 동영상 자동 촬영. 이건 사진보다 동영상으로 남기고 싶었는데 그 사이 모드 바꾸다가 장면 놓치신 적 있죠? 버튼 꾹 누르면 바로 영상이 시작됩니다. 사진 찍다 보면 갑자기 동영상으로 남기고 싶을 때 있어요. 그런데 동영상 모드로 바꾸는 사이 놓쳐버리죠. 이럴 땐 사진 버튼을 꾹 누르기만 하면 자동으로 영상이 찍힙니다. 더 오래 찍고 싶을 땐 누른 채로 손가락을 위로 쓱 밀어주세요. 그럼 손을 떼도 영상이 계속 촬영됩니다. 이젠 버튼 하나로 사진도 영상도 간편하게, 아주 중요한 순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사. 아웃 포커싱. 사진은 찍었는데 뭔가 밋밋하고 평범해요. 남들처럼 배경 흐릿한 감성 사진 나도 찍고 싶어요 하는 분들 집중해 주세요. 전문가가 찍은 것처럼 배경은 흐릿하게, 인물은 또렷하게 나오는 사진, 이걸 아웃 포커싱이라고 해요. 스마트폰에 이미 기본 기능으로 다 들어있습니다. 카메라 앱을 켜고 인물 사진 모드를 선택하세요. 사람이나 꽃, 음식에 초점을 맞춰서 찍어보세요. 그럼 자동으로 배경이 부드럽게 흐려지고 찍고 싶은 대상이 더욱 돋보이게 나옵니다. 특히 손주 사진, 꽃 사진, 음식 사진이 정말 예쁘게 나와요. 오. 격자선만 켜도 달라져요. 같은 장소, 같은 사람을 찍었는데 내 사진은 뭔가 어정쩡하게 나오는 느낌 있으셨죠? 그 차이 격자선 하나로 바뀝니다.
사진을 예쁘게 찍는 사람은 특별한 앱을 쓰는 게 아니라 구도를 잘 맞춰서 그렇습니다. 그 구도를 쉽게 도와주는 게 바로 격자선 기능이에요. 그런데 스마트폰 기종에 따라 이 기능이 기본으로 켜져 있는 경우도 있고 직접 켜줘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카메라 앱을 켜세요. 화면에 가로 세로 줄, 즉 격자선이 보이는지 확인해 보세요. 줄이 보이면 이미 설정이 완료된 상태니 이제 줄에 맞춰 얼굴은 가운데, 발은 화면 아래쪽에 맞춰 찍기만 하면 됩니다. 격자선을 직접 켜야 하는 경우에는 카메라 앱을 켠 다음 설정 아이콘을 눌러 아래로 내려가 촬영 가이드 메뉴를 찾아 사용 중으로 켜주세요. 기종에 따라 메뉴 이름이 다를 수 있어요. 이름은 달라도 하는 일은 같습니다. 이제 격자선을 기준으로 얼굴은 화면 가운데, 다리는 화면 아래쪽 가까이에 이렇게만 찍어도 얼굴은 작게, 다리는 길어 보여서 훨씬 예쁜 비율이 됩니다. 나는 줄이 보여도 어떻게 맞춰야 할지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인물의 눈을 가로선에, 몸 중심을 세로선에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가장 안정적인 구도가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스마트폰 카메라로 인생사진을 남길 수 있는 다섯 가지 기능을 함께 배워봤습니다. 혹시 이런 기능도 있었어? 하고 놀라셨다면 이제부터는 여행지든 일상 속이든 언제든지 감탄 나오는 멋진 사진 직접 찍을 수 있어요. 오늘 알려드린 기능들 중에 한 가지라도 써보셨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시고 친구분들께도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시니어분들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스마트폰 사용 꿀팁 들고 찾아올게요. 함께 배우며 더 스마트한 하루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